의원님 여러분, 논산의 새로운 변화를 염원하는 시민들의 기대와 관심 속에서 힘차게 출범한 민선 8기가 어느덧 500여일이 지났습니다. 시정을 이끄는 리더로서 논산이 나아갈 방향과 비전을 제시하고 행복을 넘어 감동을 선사하는 행정으로 새롭게 변화하는 희망찬 논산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변화의 시작에는 언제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시민 여러분의 사랑과 역동적인 의정활동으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는 의원님 여러분의 열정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는 시민들의 간절한 뜻과 의지를 담은 2024년도 예산안을 제출하면서 그동안의 주요 시정 성과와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5월 코로나19 엔데믹 선언 이후에도 기대와 달리 대내외 경기 부진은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유가 고금리 고물가라는 차디찬 겨울바람에 서민경제는 더욱 고단한 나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서민경제에 따뜻한 봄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까 깊은 고민과 함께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를 낳는다라고 했습니다. 고통을 인내하고 어려움을 이겨낸다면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이 큰 선물처럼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논산에는 국방 군수산업도시라는 새로운 희망이 큰 꿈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2년 우리나라는 방산수출 수주액 173억 달러, 우리 돈이 약 23조라는 역대 최고 수준을 달성하며 세계 4대 방산수출국 진입을 목표로 첨단 국방산업 육성을 위해 아낌없는 투자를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왔습니다. 이를 기회 삼아 우리 논산은 충청남도와 전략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국방군수산업 육성을 위해 국방의 미래기술을 책임질 국방과학연구소 산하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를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약 3천억 원이 투자될 연구센터에는 무인체계, 지상로봇, 캠바이오, 군용천지, 국방 차세대 에너지 등 5개 분야를 연구, 실증, 실험하는 핵심 기관으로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선도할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당장 내년부터 지상로봇 자율주행 기능시험실 조성을 위한 설계가 진행되며 나머지 4개 연구실험시설도 2025년부터 순차적으로 사업이 추진될 계획입니다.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는 60여 개 미래 방위사업을 선도할 첨단 기업들이 군수국방산업단지 등을 비롯한 우리 논산에 유치되는 최우석이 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지난해 1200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한 주식회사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는 논산시의 적극 행정을 바탕으로 승인신청서 제출 36일 만에 공장 신설 승인을 받아 금년 3월 개별 공장 건립 기공식을 가졌으며 현재는 2025년 준공을 목표로 양촌 일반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준공 이후에는 본사 이전뿐만 아니라 군수산업의 앵커 기업으로 많은 협력업체가 동반 입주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논산의 미래 가치를 알아본 기업의 신규 투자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논산으로 본사 이전을 결심한 주식회사 하이게인 안테나, 지역 내 확장을 결정한 주식회사 풍산 FNS와 같은 군수 기업체뿐만 아니라 주식회사 미래생활, 주식회사 청암 등 중견기업과의 공장 신설을 위한 투자 협약 체결, 주식회사 이비가푸드와 관광휴양단지 조성을 위한 협약 체결 등 그 어느 때보다 투자 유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330만 제곱미터 약 100만 평 규모의 산업단지 조성과 함께 더 많은 우수기업이 유치될 것으로 확신하며 그렇게 되도록 힘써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논산 농특산물의 세계화를 위해 대규모 해외시장 진출이라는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베트남과 태국에 직접 건너가 현재 유통기업 11개사와 약 500억 원 규모의 수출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특히 베트남에서는 논산 농특산물 홍보관을 운영하고 기초지자체 최초로 주 베트남 통상사무소 개설을 통하여 동남아 시장 개척의 교두보를 마련하였습니다. 아시아 한상과 논산 세계를 날다라는 주제로 지자체 처음으로 2023 아시아 한상대회를 논산에서 개최했습니다. 아시아 15개국에서 활동 중인 140여 명의 바이어와 국내 50여 개 기업 관계자 150여 명이 한자리에 모인 이번 행사에서는 총 190억 규모의 수출 계약을 이루어냈습니다. 앞으로도 아시아 한상 총연합회와 지속적 정기적 교류로 아시아권 해외시장 개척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농업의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국방 군수산업도시로서의 가치와 농산물의 안정성을 보장하는 새로운 농산물 공동브랜드 육군병장을 탄생시켰습니다. 육군병장 브랜드가 부착된 농산물은 논산시가 품질을 보증하며 누구나 믿고 구매할 수 있는 논산의 대표 파워 브랜드로 육성하겠습니다. 유가 급등으로 난방비 고민이 깊던 시설논의 농가를 위해 전국 최초 자체 사업으로 난방비 차액분을 지원하였으며 식중독 유발 방울토마토 생산 농가에 폐기보상비 지원과 함께 식중독과 무관한 일반 방울토마토의 대규모 소비 촉진 행사로 농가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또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분소 2개소를 설치하여 원거리 지역 농민들에게 농업기계 임대 편의 제공에도 앞장섰습니다. 더 나아가 논산을 이끌어갈 미래의 주역인 아동, 청소년, 청년들과 함께 행복한 도시의 내일을 그렸습니다. 어린이들이 소망을 담아 딸기향 테마공원 물놀이형 놀이시설을 조성하여 행복한 웃음꽃을 피워냈습니다. 지역 학생들이 우수 인재로 자라날 수 있도록 논산형 장학금 지급을 통해 학생들의 미래를 응원하였습니다. 또한 논산 청년 결혼축하금 지급, 무주택 청년 주택자금 대출 이자 지원, 제1회 청년 페스티벌 등 새롭게 도입한 청년 정책을 바탕으로 진정으로 청년들이 살고 싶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 청년 친화도시 논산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밖에도 적극행정, 혁신행정으로 지역의 발전을 이끄는 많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육군훈련소 상징성 강화를 위하여 훈련소 정문 신축비 10억 원을 정부 예산에 반영하였습니다. 특히 연무읍 소정리 주민들의 사격소음 피해를 외면하지 않고 관계기관 협의와 주요 인사 면담 등 부단한 노력 끝에 육군훈련소 실내 사격장 신축비 270억 원을 정부 예산에 담아냈습니다. 이런 오랫동안 사격소음으로 많은 고통을 받아왔던 주민들과 군이 상생하는 정주 여건 조성이라는 새로운 희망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의 시정 발전을 위한 노력들이 빛을 보며 많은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민 중심의 민원 서비스 제공으로 국민행복민원실 선정과 국무총리 표창 수상, 선제적 학대 예방과 아동보호 노력으로 아동학대 공공대응체계 운영평가 대상 수상, 딸기 삽목 육묘 대량 증식 기술로 대한민국 농업기술 보급혁신 우수사례 최우수기관 선정, 지역 자살 예방사업 2년 연속 최우수기관 선정, 그리고 대한민국 신뢰받는 행정혁신 대상 등을 수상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특히 유휴부지를 적극 활용하여 주차장, 공원 등 시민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1,000억 원의 예산 절감 효과를 이루어낸 성과를 인정받아 제15회 지방재정대상 대통령 표창 수상과 함께 교부세 인센티브 30억 원을 받는 쾌거를 이루어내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변화와 혁신으로 논산의 미래 발전을 위해 더 많은 성과를 창출해 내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편한 길은 안전할 수는 있지만 그 길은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또한 다 함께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행정, 기업, 교육, 시민과 더불어 군이라는 5가지 핵심 요소들이 힘과 지혜를 모았을 때 유기적인 시너지를 창출하고 새로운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4+1 행정입니다. 아울러 기존 틀에서 벗어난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에 도전해야만 하는 또 다른 변화의 역사로 이룰 수 있습니다. 살기 좋은 농촌에서 힐링, 자연, 노동의 가치를 즐기며 5일은 일하고 주말에는 도시에서 문화 친교의 가치를 나누며 일을 보내는 오촌 이도가 바로 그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오촌 이도를 통해 지역 소멸 위기에 놓인 중소도시의 공동경제권을 형성하고 삶의 가치의 균형을 두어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정주여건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린 4+1 행정 오촌 이도의 시정 철학이 논산을 확 달라지게 만들어 논산 시민이라서 행복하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혁신 행정의 근간이 되게 하겠습니다. 이러한 시정 철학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변화의 물결로 시민 행복 시대를 넘어 시민 감동 시대를 열어나갈 것을 약속드리며 2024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첨단 군수산업의 생태계 조성과 국방 관련 공공기관 유치로 대한민국 최고의 국방 군수산업도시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방위산업은 정부에서 선정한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지는 신사업입니다. 우리 논산은 탄탄한 국방 인프라를 바탕으로 첨단 군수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행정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회발전 특구 지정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기회발전 특구는 파격적인 세제 혜택과 규제 특례 등으로 기업의 지방 투자 확대와 좋은 일자리 창출을 이끌어내는 정부의 지역 균형 발전 핵심 정책입니다. 우리 논산의 지역적 특색을 반영한 국방 군수산업 기회발전 특구 지정으로 군수기업의 대규모 투자 유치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해 지역 경제 발전을 이끄는 새로운 동력원이 될 것으로 크게 기대합니다. 방산혁신 클러스터 유치를 위해 다시 한번 뛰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도전한 방산혁신 클러스터 공모에서 아쉽게도 세 번을 도전한 경북 구미시에 양보하게 되었지만 인구 40만의 경상권 대표 산업도시 구미시와 당당히 경쟁하였다는 것은 그만큼 논산시가 대단한 성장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원을 방산 소재 부품, 대전은 드론 특화, 구미는 유무인 체계의 육성 전략으로 방산 혁신 클러스터를 유치하였다면 우리 논산은 국방 로봇 중심의 차별화된 전략으로 방산 혁신 클러스터를 유치해 내겠습니다.
현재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인구 문제로 인해 나라를 지킬 병력 자원이 역시 급격하게 감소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를 대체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 무엇이 바로 이미 많은 현장에서 활용하고 있는 로봇이 될 것입니다. 방산혁신클러스터 유치, 국방로봇 분야 산업을 선점하고 관련 기업의 투자 유치와 일자리 창출로 논산의 새로운 미래 발전을 이끌 핵심 산업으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신설 또는 수도권에서 이전이 예상되는 국방 관련 공공기관 유치에도 집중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이끌 전문 조직인 국방 AI센터와 무기체계 정비인력 육성기관인 국방 MRO 산업육성센터 등 정부에서 신설을 준비하거나 계획 중인 국방 공공기관 유치를 위해 정부를 적극 설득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제2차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에 발맞추어 한국국방연구원, 국방신속획득기술원, 방위사업교육원, 국방전직교육원, 전력지원체계연구센터, 국방기술진흥연구소 등 국방 관련 공공기관 이전 유치를 위해서도 만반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둘째, 기업하기 좋은 매력적인 지역 여건 마련을 위하여 산업단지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최근 청년 관련 단체가 실시한 설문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비수도권 청년 응답자 43.7%가 수도권으로 이주할 계획이 있으며 그 이유로 78.9%가 지역의 일자리 부족을 꼽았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부족은 지역 청년의 유출을 초래합니다. 청년들이 지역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게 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야 하고 이를 위해 우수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해 나가야 합니다. 최근 주식회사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의 직원 채용 사례에서 6명 모집에 전국 521명의 우수한 청년들이 지원하였다고 하는 것은 청년 인구의 유입을 통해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논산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 가슴 뛰는 신뢰였습니다. 논산 국방국가산업단지가 드디어 금년 연말 최종 승인을 앞두고 있으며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업이 착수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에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더 많은 기업의 투자를 이끌어내 국방 군수산업의 메카가 되기 위해서는 더 크고 더 넓은 국방산업단지 조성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이런 저의 생각에 도지사님께서도 깊게 공감하시며 제2의 군수 국방산업단지 후보지 선정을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비 일부를 도비 예산으로 지원해 주셨으며 금년 12월 초 용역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향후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87만 제곱미터 규모의 국방국가산업단지와 연계한 국방군수산업단지를 조성하여 330만 제곱미터 약 100만 평 규모의 국방군수산업 특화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한편 그동안 지지부진하던 신규 산업단지와 농공단지 조성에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최근 알루코그룹에서 576억 원을 투입해 조성하는 30만 8천 제곱미터 규모의 가야곡 제2 농공단지가 착공에 들어갔습니다.